푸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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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은 아름답구나. 푸른 산 허리에는 구름도 많다. 토끼구름 나비구름 짝을 지어서 딸랑딸랑 구름 마차 끌고 갑니다.
들고, 어, 이게는 이제 한 식구라는 입구자인데 한 식구도 돼요. 식구. 한 식구처럼 창을 들고 나라 애워싸고 나라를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것이 나라 국자다. 자, 창을 들고 한 식구처럼 어느 틀을 만들고 지키고 있다. 이게 나라 국자다. 자, 그래서 에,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했는데 한 장,
요건 나와 의미가
그 다음에
군사훈련 지식으로 군사훈련.
군사군자. 이 군사군자 보면 위에가 이렇게 덮었다. 이 덮을 묘자예요, 이게. 한자로 부스에서 다 배웠어, 우리가. 뭐 덮은 걸. 근데 이걸 이렇게 덮어도 되는데 한자를 이쁘게 쓰, 쓰려면은 한자는 그림 글자이기 때문에 이 그림처럼 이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글씨 이렇게 쓰기 위해서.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건 또 뭡니까? 이 수레차자. 수레차자. 그 옛날에 그 전투를 할 때 이 수레가 아주 그 전쟁 무기로 중요하게 쓰였어요. 거기에 뭐 무기도 싣고 가야지, 여러 가지 그 쌀 같은 거 싣고 가야지. 또 군인들 그, 어? 말 타고 가는 장수들이야 뭐 말 타고 가는데 쫄병들은 수레를 타고 가야 돼. 예. 이 병사들은 수레를 타고 갈 때 위에를 이렇게 감춰. 이렇게 덮어. 그래서 이것이 군사군자가 된 거예요. 수레 위를 덮어서 가는 거예요. 군사군자. 이것이 군인이라는 군자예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음, 음, 잠깐 십 분 쉬었다가 계속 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 글자가 무엇이냐?
세금 세
어,
세금
그, 이게 무슨 자냐면은 그 쇠를 나타내는 금.
세
근데 그 쇠보다는 주로 그 금메달 할 때 금자를 많이 쓰죠. 금자. 그리고 성씨 김자. 이게 쇠금도 되고 또 성씨 저 김씨를 김씨를 나타내요. 김씨. 김씨를. 너 김씨 손 들어봐요. 김상, 김대원, 김씨. 김씨가 뭐 얼마 없네. 어, 저 지나가다가 사람들이 시장에 사람이 많이 있는데 에, 지나가다가 돌을 탁 던지면은 어, 대부분 누가 제일 돌을 많이 맞느냐? 김이 박이 제일 많이 맞는데 김씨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이씨가 많고 어, 그 다음에 박씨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. 이게 그 모은다라는 그 집자예요. 몰,
시, 물, 시,
몰, 즙. 모은다라는 집자예요. 뭐 집이라 해도 되겠죠.
시파,
즙. 에다가 이 아래에 있는 건 또 뭔지 아냐? 흑토자지요. 흑토자. 어, 흑토, 흙 속에 반짝거리는 어떤 물체가 있다. 이 둘이 합, 이렇게 합쳐놓으면 무슨 자가 돼요? 흙 속에 반짝거리는 물체가 있어서 어, 되었다.
세, 세,
그래서 쇠가 되었다. 쇠, 쇠금자, 또 금이라는 금자 또 됩니다. 자, 쇠금자. 아, 이것도 이제 교장선생님이 쭉 써놨는데, 뭐, 뭐, 교육, 뭐, 교장, 뭐, 아홉 글자는 하나 삐졌다는 걸 알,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어요. 얘는 국가, 이거는 뭐, 군인, 또 이거는 뭐예요? 김씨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성씨, 김씨 할 때 씨자예요. 김씨. 그 다음에, 일곱 번째. 일곱 번째, 저기 여러분 티비 보니까 사내남자지요? 사내남자. 뭐 사내남자가 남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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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예요. 남자, 남자. 뭐 사내라고 그러는데 남자예요. 남자, 남자다. 아. 자, 남자, 남자. 자, 보세요. 위에가 밭전자가 있고요. 아래가 힘석자가 이렇게 있어요. 어, 밭을 가를 때는 힘이 있어야 한다. 밭 가는 힘이 있는 사람이 남자다, 그 말이야. 그럼 뭐 여자는 뭐 못 오나? 이, 이 밭에다가 여자 쓰면은 안 되나? 글자가? 옛날 어른들이 글자를 만들 때 여자는 밭에 가서 어, 힘드는 일을 하라는, 하지 말라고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자들이 이렇게, 이게는 집이라는 면자인데요. 집 안에 여자가 이렇게 있으면은 편안하다는 한자예요. 여자들이 집 안에 있어라 말이야. 그럼 편안하다. 또 불공평해요. 옛날 남자들이, 어른들이 한자를 만들 때 여자들을 와 그냥 달싹 무시하고 글자를 많이 만들었어요.
기분 나빠요. 내가 여자라면은. 근데 여기다가 이 집에다가 집안에 여자가 있으면은, 아, 여자가 있으면 편안하다. 이게 편안한 안자인데 남자들 입장에서는 아주 편안하죠. <laughs> 여자들 집에 있으면은. 여자들이 집에 있으면 밥도 해주지, 빨래 해주지, 손님 오면은 술장도 차려오지. 그래서 여자가 집에 있으면 편안하다. 근데 그런 뜻도 되지만 여자들이 집안에 있으면 편안하다. 이게 안자입니다. 이 밭을 이렇게 가를 수 있는 힘, 힘이 있는 그, 어, 사람이 남자다. 아, 이렇게 해서 팔 번까지 해봤습니다.